비트코인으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드랍더비 코인 무료 소통방 하단 링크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코인하는 겸둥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코인하는 겸둥입니다. 우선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방법들 제가 선물거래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고, 선물거래 같은 경우에는 위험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, 코인 선물거래 같은 경우에 처음 시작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코인이 하락할 때, 비트코인 하락할 때 다른 알트코인들도 다 하락하기 때문에 수익을 보기가 힘들잖아요. 계속 물려 있어가지고 난 물려 있어서 아무것도 못해, 그냥 계속 기다릴 거야. 그 시간이 기회 비용을 날리는 겁니다. 기회 비용. 기회 비용을 날리는 거고, 지금 파월 문제로 비트코인 시장이 아직 폭락을 맞았지만 어디까지 폭락할지 아닐지는 알 수가 없고, 사실 이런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 선물거래, 이렇게 하락 채널에서도 떨어질 때 수익 볼 수 있고 올라갈 때도 수익을 볼 수 있고, 양방향 헤지, 리스크 헤지를 해서 볼 수 있는 게 선물 거래입니다. 저희가 선물 거래 무료 리딩도 다 해드리고 있고 수익 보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입니다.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현물 거래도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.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하신 점 일 대일 상담 남겨주시면 일 대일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선물거래 위험하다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 요즘 선물거래 정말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예전 코인장처럼 하루에 막 천 퍼센트, 이천 퍼센트 올라가는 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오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보고 계세요. 이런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선물 거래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저한테 일 대일 상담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떨어질 때는 떨어지는 거에 걸면 되는 거고, 차트 봐서 올라가는 거, 이슈가 될 수 있는 것들, 그리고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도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참여해 보세요. 제가 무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